우리 오빠 피부 무슨 일이야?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나중에 주려고 했는데. 이게 수분을 빠르게 공급해주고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올인원 제품이야.
아, 나 끈적이는 거 싫어서 안 바르는 거야.
내가 그럴 줄 알고 안 끈적거리고 수분감 많은 제품 사온 거거든? 내가 오빠 원투데이 보냐?
아, 그래? 일단 주니까 써볼게.
자기야, 이거 진짜 좋더라. 자기가 줘서 이거 맨날 바르고 잤거든? 근데 끈적이는 거 하나도 없고 여러 개 바를 필요도 없이 이거 하나만 발라도 돼서 진짜 편하더라. 완전 짱이었어. 역시 우리 자기밖에 없어. 자기가 진짜 최고야.